안녕하세요. 텃밭사랑입니다. 주말농장 완두콩 재배하는 방법입니다. 씨 뿌리기 십오 일 전에 밑거름을 넣고 밭 준비를 합니다. 완두콩이 산성에 약해서 밭할 때 같이 석회를 넣어주고 이랑은 육십 센티미터 간격, 고랑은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만듭니다. 포기 사이 간격은 삼십 센티미터, 한 곳에 두세 개의 씨앗을 넣습니다. 십 센티미터 자라면 통풍을 위해서 세력 좋은 거 두 개 남기고 나머지 한 개는 솎아주고 지지대를 해줍니다. 개화 후 삼십 일 되면 수확되며 익는 것부터 수확합니다. 완두콩 꼬투리를 익는 순서대로 수확하기에 수확량을 유지하기 위하여 웃그름 물을 많이 줘야 합니다. 빨리 수확하지 않은 완두콩은 누런색으로 꼬투리 안을 보면 완두콩이 말라져 있습니다. 수확할 때는 일주일보다 더 자주 가서 수확을 해야 합니다. 완두콩을 연작하면 연작장애가 생긴다고 하니 다음 해에는 완두콩 심는 자리에는 다른 작물을 심는 것이 좋습니다. 남부지방은 삼월 초 파종하고 오월 중순에 수확해도 좋습니다. 중부지방과 같이 진행해도 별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이른 봄에 심어서 오월에 수확하는 완두콩, 맛있고 영양 많은 완두콩 심어보세요.
완두콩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첫 번째, 당뇨병에 좋습니다. 두 번째, 심장 건강을 돕습니다. 세 번째, 항암 성분이 있습니다. 네 번째, 소화기와 장 건강을 돕습니다. 다섯 번째, 뼈를 튼튼하게 합니다. 여섯 번째, 우울증에 좋습니다. 일곱 번째, 체중 감량을 돕습니다. 여덟 번째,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과도한 양을 섭취 시 복부 팽만 생기니 하루 사십 그램 드시기 바랍니다.